결혼 이 년차 서른네 살 여자예요. 남편이 사남매 중에 둘째고요. 위로 형, 아래로 남동생, 여동생 있어요. 남편의 남동생이 이번에 결혼을 했는데요. 동서라고 할게요. 동서가 부모님 없이 할머니 손에 자랐는데 할머니도 돌아가시고 해서 가족애가 그리웠대요. 그래서 시댁 식구들한테 살갑게 잘하더라고요. 근데 이상하게 저만 견제하고 저한텐 말 한마디도 안 걸고 하길래 그냥 내가 비교 대상 라이벌이라고 생각해서 그러나 하고 넘겼어요. 같은 며느리니까요. 그래도 저는 무뚝뚝한 성격이라 살가운 동서가 부러웠어요. 진짜 이 감정이 전부고 동서에 대해 뭐 생각해본 적도 없고 아무 생각 없었는데 문제는 동서가 시댁 식구들과 거의 매일 보며 가깝게 지내다 보니 힘들었나 봐요. 저희는 집안 행사 있거나 할 때 아니면 잘 안 가거든요. 연락도 마찬가지고요. 어느 날 저한테 술 먹고 전화가 와서 형님이 시댁에 아무런 도리를 안 해서 어머님이 형님 욕을 했고 하면서 그래도 자기도 미움받을까봐 더 잘하려다 보니 너무 힘들다고 아무리 며느리지만 도리는 해야 하지 않겠냐 하길래 어이가 없어서 무슨 도리를 말하냐고 물었어. 그랬더니 전화도 일주일에 한 번은 드리고 한 달에 한 번은 찾아뵙고 어쩌고 하길래 나는 그럴 생각 없고 어머님과 관계도 나쁘지 않고 잘 지낸다. 누가 욕을 했느니 그런 말 전하지 말고 본인이 힘들면 안 하면 그만인 거니까 남 탓하지 말라고 하고 끊었는데 저도 감정이 상해서 저렇게 말은 했지만 우는 거 보니까 맘이 또 그러네요. 솔직히 연락 한 통 없다가 이러는 거 너무 황당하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마지막에 형님이 제 인생 망쳐놓고 이 얘기가 자꾸 걸리네요.